그, 그것도 나중에 해야 돼. 얘네들이 내가 부르라 그러는데도 안 불렀고 다 지금들이 했다.
음, 음. 오케이. 예. 지금 예, 이렇게 충진재를 넣고 있는데, 예, 지금, 예, 그러니까 이렇게, 그렇죠.
넣는지 안 넣는지 어떻게 알아, 우리가. 그냥 그 바로 위에다가 세라믹 넣어가지고 마감 처리한 건지, 응?
어, 예. 지금 V, 음,
충전재를 충분히 집어넣어가지고 붙여가지고, 어?
그렇죠. V 커팅을 한 건지 이런 게 확인이 안 된다는 거죠.
예, 예.
예, 예, 오케이.
커트를 했는지 모른다는 거지, 보지 못했기 때문에.
예,
그리고 원래가 충전재 넣어도 단번에 넣는 게 아니고 그걸 넣었다가 조금 있어서 가라앉은 다음에 다시 또 갖다 한 번 더 두 번째 넣는 거거든요.
예, 예, 오케이.
예? 그 다음에 거기다가 하도를 가지고, 어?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칠하고.
예, 예, 저로 들어가시죠. 예, 빛, 빛을 저 안쪽으로 해주세요.
예.
아, 됐어요. 그건 안 치워도 되고, 저 안쪽을 비춰주세요. 저 안쪽을. 아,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예. 예, 껌껌해가지고 안 보이니까.
근데 아까 그 송장, 그 보낸 건 뭐예요?
예.
그게 우리 지금까지 다 들어온 총 숫자예요?
예. 아니야. 그, 그게 이제 예산 있잖아요. 그, 그 견적한 거, 지난번에 몇 개, 뭐, 오백 개, 뭐, 천, 천 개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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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, 아, 몇 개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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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그런, 예, 뭐, 그쵸.
그래가지고 이억 팔천오백, 예, 그렇게 된다는 거야, 재료값이?
이렇게 나온 거죠. 예, 예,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맞춰놓은 거지.
좋아하고 앉았네, 이 새끼들. 여기 무슨 재료값이 이억 팔천, 삼억 아니야 들어가냐.
<laughs> 그러니까, 이런 개수가 이제 정확하게 파악이 돼야 되니까.
이 새끼들 웃기는 놈.